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피치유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인데요. 바로 초등학교 입학 준비 꿀팁 5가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뭔가 학교 가기 전에 어떤 활동들을 해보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한 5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로 넘어갈게요. 고고! 첫 번째, 학교 가는 길입니다. 아이와 함께 학교를 어떻게 가고 그리고 집에는 어떻게 오는지 함께 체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집에 와서 그 과정이 어땠는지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본 다음 이것을 바탕으로 말로 표현을 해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술술술 이야기를 잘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이때 그러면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조금 더 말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은데요. 그러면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은가? 유쌤 좋아하는 육하 원칙을 활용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좋고요. 예를 들면 이쯤에는 무엇이 있었지? 또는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들은 어떤 게 있었지? 또는 이 길을 건널 때 어떻게 건너가면 좋았을까? 맞아, 육교를 활용하면 좋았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서 아이가 생각을 하고 답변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요. 이때 주의할 점이 뭔가 어른들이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좋아 이런 식으로 명령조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주도적으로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있게 발화량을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입니다. 신학기에 가장 필수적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소개인데요. 이때 준비를 안 해도 이렇게 막 잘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준비를 조금 하면 더 좋은 친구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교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기관에 가도 보통 처음에는 자기소개를 많이 하니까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뭔가 어른들이 다 써주고 이거를 외워 또는 강압적으로 이렇게 하는 과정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아이들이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자기소개 연습할 때 좋은 꿀팁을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아이들이 인형을 좋아하는 친구들은요, 인형을 이렇게 쫙 앞에다가 세워놓고 인형 앞에서 발표를 하는 그런 연습을 해도 좋고, 또는 사람들을 좋아해요. 가족들 많다면 가족들 앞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저 학교 가서 친구들한테 소개할 건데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직접 어른들 앞에서 발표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회장선거 준비하기인데요. 회장선거에 나갈 친구들이라면 당연히 준비를 하면 좋고, 그런데 만약에 나가지 않더라도 어쩌다가 이렇게 또 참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조금이면 좋은 기억으로 남으면 다음에도 도전할 용기가 생기는데, 그럴 때 만약에 너무 막 마음이 아파요. 속상한 그런 경험으로 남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도 유사한 기회가 왔을 때 아이가 도전을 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로 자기소개나 회장선거 준비하는 영상 유쌤이 예전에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링크 올려둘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선생님께 편지 쓰기입니다. 선생님은 한 분이고, 그리고 선생님이 돌봐야 하는 친구들은 여러 명이죠. 그래서 한 명 한 명 100% 완벽하게 아이들을 케어할 수가 없는 게 사실 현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선생님이 아이의 성향을 조금이라도 잘 알고 계신다면 조금 더 아이를 대하고 또 반을 이끌어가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도 또 선생님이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도, 더 나아가서는 반 전체 친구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한번 나에 대해서 선생님에게 알려주는 그런 편지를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편지지를 직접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시중에 판매하는 것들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픽해서 써보는 것도 좋겠죠. 다섯 번째, 한글 공부입니다. 뭔가 선행학습 자체를 제가 막 이렇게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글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그런 소통하는 데 요소가 되니까요. 한글을 그래도 조금 익숙하게 한 다음 학교를 가면 아이들이 수업을 듣거나 또 소통하고 활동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자신감이 붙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쌤도 조금 이렇게 스피치 수업을 해보다 보면 특히 그 키즈 스피치를 할 때 보면요. 한글을 알고 있는 친구들과 한글을 아직 모르는 친구들 간에 그런 차이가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하는데 어떤 내용으로 할지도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유쌤과 함께 한글 공부도 하면서 스피치 수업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조금 아이들이 좋아한다면 한번 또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때 한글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시중에 다양한 교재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교재들을 활용하셔도 좋고, 또는 무료로 블로그들 이렇게 많이 보면 또 무료 그 템플릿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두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쌤도 수업할 때 필요해가지고 <laughs> 한글 쓰기 템플릿을 블로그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블로그 한번 참고하셔도 좋고, 그리고 또 뭔가 교재를 제가 추천드려 보자면 EBS에서 나오는 교재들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요즘 대표적으로 <laughs> 한글용사 아이야라는 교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우리 남자친구들은 이런 거 영상도 보면서 한글 책을 활용한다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한번 해보면 좋은 그런 5가지 것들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꼭 필수적인 것은 아니고요. 그냥 선호에 맞게 선택해서 하나씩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학교 가서 즐겁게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유쌤이 응원할게요. 그럼 유쌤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